안녕하세요, 썸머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코로나 이후에 밴쿠버를 포함한 브리티시 콜롬비아의 job demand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 일단 다섯 가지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 코로나 영향을 받은 직업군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지만 어, 그렇지 않고 몇 가지 직업군은 조금 더 그 직장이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그 다섯 가지 직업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이제 알려드릴 직업군들은 제가 며칠 전에도 올렸던 영상 엔오씨와 관련된 어, 그러니까 영주권과 관련된 직업 다섯 가지를 가지고 와봤어요. 어, 그래서 엔오씨의 이제 이 넘버에 속하는 그런 직업군에 속하는 일을 하시면 조금 더 이민하기가 조금 더 수월하겠죠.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어, 첫 번째 직업군은 프로그램, 컴퓨터 프로그래머, 미디어 developer, 엔오씨 넘버 이일칠사 번이고요. 프로그래머, 뭐 코딩 잡, 아니면 모바일 앱, 그리고 모바일 앱 developer라든지 아니면 게임과 비디오에 관련된 그런 직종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어, 직업군이고요. 뭐 프로그래머는 사실 요즘 세계적으로, 근데 이제 역시나 브리티시 콜롬비아, 어, 밴쿠버를 포함한 브리티시 콜롬비아 주에서도 굉장히 high demand인 job이에요. 아무래도 코로나 겪고 나서는 사람들이 재택근무를 많이 하기 때문에 재택근무를 할 수 있는 첫 제일 좋은 직종이 아무래도 컴퓨터잖아요. 그래서 이제 프로그래머 잡을 많이 어, 선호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high demand가 돼서 많은 분들이 이제 엔오씨로 그걸 지원을 하시면 영주권 음, 따기가 조금 쉽겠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재무감사 및 회계사 해서 어, Financial Auditors and Accountant 해서 엔오씨 넘버 일일일일 번이고요. 이거는 이제 재무감사인은 이제 개인 및 시설의 회계 및 뭐 재무 기록을 조사하고 또 분석하여 확립된 회계 표준 그리고 절차의 정확성과 준수를 보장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거고, 회계사는 이제 개인 및 어, 시설을 위해서 회계 시스템을 음, 계획, 구성, 관리하는 사람을 얘기를 하는데요. 이 직종도 제 영상에 많이 물어보셨어요. 회계사 쪽이 어떠냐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은데 이쪽은 조금 전망이 밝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브리티시 콜롬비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이후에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high demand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어, 그런 잡 직종 중에 하나고요. 세 번째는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인사과라고 하는 거죠. 뭐 Human, 어, Human Resources Manager라고 해서 공일일이 번인데요. 인적 자원 관리, 그리고 어, 직원 고용, 그리고 인터뷰, 급여, 복리후생, 어, 및 휴가 관리, 회사 정책, 뭐 관행 시행을 포함한 그런 인적 자원에 대해서 인적 자원 에이치알 부서의 일상적인 그런 기능을 어, 이끌고 지시하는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이것도 high demand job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어, 브리티시 콜롬비아 쪽에서는. 그래서 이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좋은 소식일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Retailer and Wholesale Trade Manager 해서 NOC 넘버 공육이일 번이고요. 어, 이제 이 그룹은 어, 아시는 것처럼 소매업체의 상품을 판매하는 것과 관련된 관리 직종을 얘기를 하는데요. 뭐 산업, 상업, 기관 또는 전문 사용자에게 어, 아니면 다른 도매업자에게 판매, 어, 상품을 구매하거나 판매하는 일을 대리인 역할을 하는 분들을 얘기를 하는 거래요. 그래서 이것도 이번 high demand job 중에 네 번째로 올라왔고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제 토목기사, Civil Engineer NOC 넘버 이일삼일 번으로 어, 이일삼일 번이고요. 이거는 이제 토목 엔지니어는 엔지니어는 주요 운송 프로젝트를 설계를 하고 토목 엔지니어는 도로, 건설, 공항, 터널, 댐, 뭐 교량 및 상수도, 하수 처리 시스템을 포함해서 공공 및 민간 부분의 기반 시설, 프로젝트 및 시스템을 구성하고 설계하고 구축하고 감독하고 뭐 운영, 건설, 유지하는 그런 관리자를 얘기를 하는 거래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다섯 가지를 알려드렸어요. 이게 이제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가 지금 굉장히 계속 한 이 년 넘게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영주권을 어떤 쪽으로 따야 되나, 아니면 한국에서 직장을 가지시는 분들이 어, 내가 영주권을 딸 수 있나 이런 걸 고민을 하셨을 때 이런 걸 잘 알고 계시면 좋아요. 어, 아무래도 이제 서비스 직종이라든지 이런 쪽을 많이 좀 감축하는 그런 분위기도 있고, 아무래도 코로나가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캐나다도 마찬가지고 세계 전반적으로 좀 그렇잖아요. 그런 반면에 어, 또 이제 재택근무가 가능하고 또 특히나 부족한 부분의 직업군을 많이 이제 고르려고, 많이 뽑으려고 하신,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에 발표한 브리티시 콜롬비아에서 발표한 다섯 가지 잡 어, 직업군은 어, 관심 있게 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지- 이 직업에 음, 관심이 있다, 뭐 칼리지를 가려고 한다 하셨을 때는 이런 거를 NOC 넘버를 한 번씩 체크를 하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은 다섯 가지 high demand job 다섯 가지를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밴쿠버 쪽이나 어, 브리티시 콜롬비아 쪽으로 음, 영주권을 생각을 하시는 분들, 이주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이쪽으로 한번 잡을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다섯 가지 직업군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또 새로운 업데이트가 나오면 제가 그거에 맞춰서 또 어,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올렸어요. 라이브 방송이 어, 제가 처음 하는 건데 어, 제가 영, 이 채널을 운영을 하다 보니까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세요. 이제 캐나다에 관련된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제가 일일이 개인적인 질문이나 아니면 이메일이나 이런 거에는 대답을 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요. 왜냐면 제가 그분의 어, 보내주신 분의 백그라운드도 잘 모르고 아무리 이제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셔도 얘기를 또 해보는 건 좀 다르기 때문에 어 제가 포괄적인 그런 제너럴한 질문에는 답을 드릴 수가 있지만 어 개인적인 개인사에는 제가 대답을 드리기 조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정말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할 때 참여를 해주시면 어, 그때 제가 시간을 내서 어, 개인적으로 얘기를 조금 나눠보고 싶어서 한번 방송을 하려고 해요. 아마 뭐 내년 초쯤에 제가 한번 날짜를 잡고 플랜을 잡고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그런 스케줄에 관련된 내용을 올리면 거기 커멘트를 좀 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분들을 모아서 따로 어, 답장을 드려서 어, 몇 분만 초대를 해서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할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열, 어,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에 맞게 또 다음 스케, 어, 라이브 방송에 대한 스케줄을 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어, 영상을 올려드릴게요.